여러분 안녕하세요. 식감 좋은 영어학습 아삭영어입니다. 삼십일 번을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증명하기 위해서 얼마나 최고로 무찌를 수 있는지, 습관을 미루는 습관을 무찌를 수 있는지를 증명하기 위해서 댄 에어리얼리라는 사람이죠. 이 사람이 누구냐? 교수님이에요. 심리학 그리고 행동 경제학의 교수인 댄 에어리얼리가 수행했습니다. Performed 어, 한 실험을. 뭐에 대해서? 학생들에 대해서. 어떤 학생들인가? 세 개죠. 그의 수업의 세 곳에 안에 있는 학생들, 엠아이티에서. 이해되죠? 그래서 세 개의 클래스가 있는 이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실험을 했다라는 거예요. 미루는 습관을 어, 가장 잘 무찌를 수 있는, 음, 미루는 습관을 가장 잘 무찌른다는 거니까 가장 잘 무너뜨리는 방법을 증명하기 위해서 그는 할당을 했어요. 모든 클래스에게, 수업에게 세 개의 리포트를 할당을 했습니다. 뭐뭐 동안, 과정, 학기 과정 동안, 그러니까 학기 동안에 이제 모든 학급, 즉 세 개의 학급에 세 개의 리포트를 이제 제시, 어, 부여했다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 클래스. 첫 번째 클래스는 had to choose, 선택을 해야 됐어요. 세 개의 마감일을 그들 스스로. 그다음에 up to는 뭐뭐까지, 그다음에 including은 뭐뭐를 포함하여. 그다음에 last day는 마지막 날이죠. 수업의 마지막 날이니까 이거를 종강일이라고 볼게요. 그래서 종강일을까지 그리고 종강일을 포함해서 그들 스스로 세 개의 마감일을 선택을 해야만 했어요. 첫 번째 학급은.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학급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No deadlines니까 마감일이 없는 것을 가지고 있었다니까 마감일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즉 모든 세 개의 보고서는 단지 제출되어져야만 했어요. 뭐뭐 할 때까지. 날이죠. 수업의 마지막 날, 그러니까 종강일까지 그냥 제출되어야만 했어요. 그 다음에 그의 세 번째 클래스에서 이제 그는 이제 교수님이죠. 댄 에어리얼리 교수가 제공을 했습니다. 학생들에게 세 개의 설정된 마감일을 제공을 해준 거예요. 어, 뭐뭐 동안, 그 학기의 과정 동안이니까 학기 동안. 자, 여기까지 이제 내용 파악했죠. 이제 첫 번째, 첫 번째 클래스는 이제 스스로 마감일을 이제 정한 거고요. 두 번째 클래스는 어때요? 마감일이 없어. 이제 자기가 이제 마지막 날, 종강일까지 내기만 하면 돼. 스스로 마감일을 정하지 않았어요. 그다음 세 번째는 이제 교수님이 이제 마감일을 이제 정해줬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세 개를 머릿속에 담아 두세요. <clears throat> 이제 학기 말에 학기 말에 그가 발견했습니다. 교수님이 발견했습니다. that절 전체를.
학생들이 어떤 학생들이냐? with 가지고 있는 설정된 마감 기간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은 받았습니다. 최고의 점수들을 받았어요. 그리고 학생들은 어떤 학생들이냐? 가지고 있는 네, 마감 기간을 가지고 있지 않은 학생들은 가졌습니다. 최악의 점수를. 그리고 those는 학생들을 가리켜요. 이 학생들은 어떤 학생들인가? could choose 선택할 수 있었던, 자기 자신의 마감일을 선택할 수 있었던 그 학생들은 떨어졌습니다. 어딘가에, 중간 어딘가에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등을 했다라는 거죠. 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교수님이 마감일을 준 학생들이 일 등을 했던 거고 일 등. 그 다음에 이제 스스로 마감일을 정했던 사람 학급이 이 등을 했던 거고, 그 다음에 마감 기간이 없었던 학생들은 삼 등을 했다라는 결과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alien, alien, then Ariely는 Ariely는 결론을 냈습니다. that절 전체를. 자, restricting 하면 제한하는 것은, 다음 freedom 자유를. 여기까지가 이제 어, 대시에서 대시는 이제 부연 설명하는 거니까 없다고 보세요. 그럼 다시 자유를 제한하는 것은 향상시켜준다. 자기 통제와 성과를 또는 수행 능력을 서, 어, 향상시켜준다. 이게 결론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은 결론을 냅니다. that절 전체라고. 그래서 자유를 제한하는 것이 향상시켜주는구나. 자기 통제와 수행 능력을. 이제 부연 설명한 것은 설명해 볼게요. 뭐뭐 이든 아니든 whether A or B, A든 B이든 어, 교수님에 의해서든 아니면 학생에 의해서든 어떤 학생인가 알아차리는 자기 자신의 경향을 미루다, 어떤 일을 미루는 자기 자신의 자기 자신의 경향을 인식하고 있는 학생에 의해서든 교수님에 의해서든 간에 어찌됐든 자유를 제한하는 것은 향상시켜준다. 자기 통제와 성과를 향상시켜준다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네, 지금까지 공부한다고 고생 많았어요. 여러 번 복습하시고 좋은 성적 받으세요.